이천이십일 년 시월 인도 첼로토니 댐의 수량은 폭우로 급격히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댐의 이덕희 저수지는 위험 수위에 이르렀고 포토샵 장인들이 재해를 상정한 사진까지 준비했을 정도였습니다. 다행히 재해는 그들을 피해갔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카메라 촬영에 성공한 댐의 생생한 붕괴 장면을 소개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페이크를 파헤치다. 이천십삼 년 유월 십삼일부터 십칠일까지 인도 우타라켄드 주에서 이상한 수준의 폭우가 계속되었습니다. 그 비로 졸라바리 빙하가 녹으면서 빙하호가 붕괴되고 망다키니 강도 범람했습니다. 홍수가 다수 발생하며 인구 약 삼십만 명의 우타라켄드주를 삼켜버렸습니다. 아라쿠난다 강에서는 건설 중이던 스리나가르 수력 발전소를 둘러싼 제방 최상단까지 물이 밀려왔습니다. 홍수가 제방을 밀어내 발전소를 소유한 지브이케 전력사의 기계류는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다행히도 이 침수로 인한 부상자는 없었습니다. 참고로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페이스북에 올라온 세계 최대 수력 발전소 댐 붕괴라는 영상입니다. 사실 중국에는 세계 최대 수력 발전소인 산샤댐이 있지만 조금이라도 파괴된 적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가짜 제목의 영상은 이백만 번 가까이 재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루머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볼드윈힐스 댐 붕괴. 지금은 누구나 휴대폰을 들고 있고 재밌는 것을 보면 카메라를 들고 나도 모르게 촬영을 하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육십 년 전에는 그런 사치스러운 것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캘리포니아주 볼드윈힐스 댐의 붕괴는 무서울 정도로 모든 것이 온전하게 촬영되었습니다. 이 댐은 천구백오십일 년에 완성되었습니다. 재해 발생 불과 십이 년 전의 일입니다. 로스앤젤레스 남부와 남서부에 물을 보내는 중요한 공급원이었습니다. 기술자들은 댐 시설들이 들어서는 지반이 부드러운 모래땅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 자신들이 고생해서 만들어낸 댐을 지키기 위해 정교한 배수 시스템을 정비했습니다. 그러나 그 어딘가에 실수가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변을 알리는 신호는 댐 동쪽 섹션의 파손 징후였습니다. 정확히 그 두 달 전, 이탈리아에서는 바이오트 댐에서 막대한 쓰나미 재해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의 기술자와 국민은 즉시 경계태세에 들어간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케이티엘에이사 기자를 태운 헬리콥터가 현장 상공에 나타났습니다. 삼각형으로 균열이 벌어져 칠십 미터 높이의 댐을 붕괴시키는 모습을 생중계로 방송한 것입니다. 댐 콘크리트가 묻어지자 그 균열로 백만 입방미터가 넘는 물이 흘러들어갑니다. 그리고 만 육천 명이 사는 지역은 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이 홍수로 이백칠십칠 채의 가옥이 붕괴되고 피해 총액은 약 천이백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다수의 사람이 희생된 바이오트 댐에 비해 이번 피해 규모는 훨씬 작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댐 점검을 하던 기사가 비정상적인 누수를 발견하고 경보를 발령한 것입니다. 이어서 지역 경찰은 불과 네 시간 만에 천육백 명의 대피를 완료시켰고 댐 직원들이 긴급 방류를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신속하고 과감한 결단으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리지 않고 구해낼 수 있었습니다. 아주 사소한 이변을 놓치지 않은 기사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티톤 댐. 볼드윈힐스에서 사건이 일어난 지 십삼 년 후 티톤강에 만들어진 새로운 댐이 붕괴되었습니다. 이 댐은 건설 중에도 여러 가지 결함이 드러난 채였기에 그런 문제들이 형체가 되어 나타난 것 뿐이었습니다. 지질학자들의 보고에 따르면 이 장소의 지반은 불안정하여 수력발전소 건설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 그 지역에서는 지진이 자주 발생한다는 것도 문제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저수지에 물을 채워가는 단계에서 댐이 무너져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최초 누수가 일어난 후에도 기술자들은 구조물이 붕괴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댐이 부서졌을 때 인부들은 달려서 도망갔습니다. 이 중 두 명은 밧줄로 간신히 끌어올려 구조됐을 정도입니다. 댐 붕괴 후 계곡으로 물이 흘러들어갔습니다. 강의 유량은 초당 오만 칠천 입방미터로 나이아가라 폭포의 열 배에 해당하는 유량이었습니다. 여덟 시간 후 저수지는 완전히 텅 비었습니다. 몇 개의 마을이 물에 잠겼고 재해로 인한 직접적인 금전적 손실은 사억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그중 일억 달러는 건설에 들어간 비용이며 삼억 달러는 보상금으로 지급되었습니다. 댐의 붕괴로 인한 경제적 손실은 전체적으로 이십억 달러 정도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스펜서 댐. 네브래스카주 니오브라강 유역에 있던 스펜서 댐은 천구백이십칠 년에 건설되었습니다. 그리고 불과 팔 년 후에 붕괴되었는데 댐 재건을 거쳐 다시 수력발전소가 가동되어 이십일 세기까지 전속한 것입니다. 이천칠 년 발전소를 소유한 네브라스카 전력공사가 지역 농가를 고소했습니다. 밭의 관개를 위해 상류에서 과도하게 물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그로 인해 발전에 필요한 수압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이 회사는 소송에서 이기기는 했지만 그 후 세상의 미움을 사버린 것 같습니다. 하늘에서 보던 신이 이 댐의 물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기라도 한 걸까요? 이천십구 년 봄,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네브라스카의 폭풍이 불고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얼음 덩어리와 많은 양의 물이 강을 내려오면서 댐은 쉽게 무너졌고 하류에 있는 가옥과 다리가 떠내려간 것입니다. 또한 홍수로 인해 지역 물 공급망이 피해를 입어 이천 명의 주민들은 물 부족 사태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제일 년 전 네브라스카 천연자원부는 댐의 문제점에 대해 경고한 바 있습니다. 댐 소유자들은 이를 받아들여 문제의 첫 징후가 나타나기 전에 긴급 배수로를 열어 충분한 대비를 해둘 수 있었습니다. 홍수가 발생한 후 수력발전소 인부들이 긴급 방류를 시도했지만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수문은 얼어붙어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외에도 트럭 크기의 얼음덩어리가 댐에 격돌합니다. 드론 영상으로 당시 피해 상황을 엿볼 수 있습니다. 기술자는 일절 관여하지 않은 곳. 이천십육 년 릭 스미스 씨는 드론을 사용하여 미네소타주 북부에 있는 자신의 땅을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스미스 씨는 그곳에 정착한 비버가 칠 년에 걸쳐 만든 이 건조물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매우 드문 높이 삼 미터에 가까운 이 단식 댐입니다. 그러나 대자연의 수압을 견디지 못해 네 시간 만에 댐의 물이 계곡으로 흘러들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을까요? 비버들은 과거의 실패를 교훈 삼아 불과 한 달 반 만에 벽을 더 높여 재건해버렸습니다. 대단한 일꾼임에는 확실한 것 같네요. 던랩 댐. 바로 최근까지 던랩댐은 낚시꾼이나 관광객들에게 인기 있는 장소였습니다.
온화하고 따뜻한 호수, 때묻지 않은 해변, 그리고 해안가에 녹음이 우거진 숲이 그곳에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이 대자연의 명소가 탄생한 것은 천구백삼십일 년 댐 건설로 과탈루페 강이 막힌 후였습니다. 그 이후로 현지인들은 보트를 타고 산책하는 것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모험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댐의 방수로까지 카약을 저어나가기도 합니다. 물이 흘러가는 콘크리트 벽 너머를 들여다보면 저도 모르게 몸소리가 쳐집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십사일 방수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마치 모래산의 성처럼 떠내려가고 말았습니다. 그때 만약 댐 가장자리를 아슬아슬하게 공격하는 과격파가 있었다면 어떨지 상상만으로도 무섭습니다. 이번에는 희생자가 나오지 않은 것이 불행 중 다행이었습니다. 댐이 갑자기 붕괴된 원인은 강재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열화되어 기계 재료로서 가진 본래의 강도를 상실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결과 지은 지 구십 년 된 구조물은 수압을 견디지 못하고 무너져버린 것입니다. 참고로 이 방수로는 재건되었습니다. 또한 이뿐 아니라 여섯 개 댐의 열네 개 방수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일억 팔천만 달러가 들 것으로 추산되며 이천이십삼 년과 비교적 가까운 시기에 완성될 예정입니다. 댐 공사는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훌륭한 투자입니다. 카약을 타는 사람이 콘크리트 벽 아래를 보고 다시 소름이 오싹 돋게 될 것입니다. 새로 지어지는 댐에 아무 일도 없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더욱 바랄 게 없습니다. 예상하셨겠지만 영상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그렇듯이 좋아요와 함께 채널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종 모양 버튼을 누르면 지구상에서 가장 흥미로운 사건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잠시 동안 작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